Story도 여러분들이 우리 초이스가 많이 좋아해 주니까 기분이 좋네. 진짜로 솔직히 좀 세상 밖에 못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곡 중 하나였거든요. 왜냐면 이게 약간 다른 사람한테 곡을 주기도 애매하잖아. 내가 초이스한테 들려준 적이 있으니까. 그래서 무조건 에이스로만 들려줘야 되는데 또 이게 맞아야 되니까 색깔이. 근데 이번에 되게 운 좋게 여러분들한테 스토리를 들려줄 수 있게 돼가지고 참 또 하나의 뭔가 초이스를 위한 곡이 탄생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스토리 한번 듣고 갈게요. 뭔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가사를 쓰거나 곡을 쓰면은 뭔가 그 진심이 많이 담긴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더 자주 듣게 되는 것 같아요. 저 사실은 솔직히 저희는 컴백 전에 너무 많이 들어서 컴백하고 나면 사실 저희 노래를 잘 안 듣거든요. 근데 이번 앨범은 전 진짜로 이례적으로 전곡 다 가끔 차에서 진짜 자주 들어요. 아틀란티스도 그렇고 Higher도 그렇고 Chasing Love를 제일 많이 듣고 스토리도 그 다음으로 많이 듣고, 스토리도 뭔가 곡 쓸 때 가사를 되게 중요시하면서 썼다 보니까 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이번에 Higher도 저희가 안무를 참여를 했잖아요. 그래서 뭔가 Higher도 되게 안무 출 때 매번 무대에서 되게 정성 들여서 추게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탁 이게 인어의 눈물을 닦는 거거든요. 제가 이 포인트입니다. 알아주세요. 알았죠? <laughs> 콩콩. 여기는 병관이가 짠 부분인데 역시 킹 병관이 짜서 그런지 박력이 넘치죠. 여기가 가사를 어떻게 썼냐면은 처음에 제가 이제 멜로디만 있게 만들어 놓고 찬이한테 들려주는 찬이가 좋다 그래서 어머 니가 써볼래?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된 건데 1절 이제 1절 verse랑 후렴을 찬이가 썼고요. 그 다음에 제 2절 verse부터 이제 제가 찬이가 쓴 가사를 토대로 제가 이제 가사를 이어나가서 이제 훅 부분 빼놓고는 2절 이후로는 다 제가 쓴 가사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되게 느낌이 달라요. 1절은 되게 아름답고 되게 뭐라 그러지? 아름다워요. 근데 2절부터는 살짝 살짝 그 고난과 역경이 조금 보이는 약간 우울 모드가 살짝 섞인? 근데 그 우울 모드가 있지만 그마저도 너로 인해서 내가 다시 행복을 얻었다, 웃을 수 있다, 약간 그런, 저는 좀 그런 식으로 가사를 썼고, 찬이는 너만 약간 너가 있어 너무 행복해라는 그런 느낌을 약간 많이 담은 가사죠. 그래서 약간 찬이와 저의 약간 감성이 조금 나눠져 있는 그런 곡이어서 더 뭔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애드립 부분, 애드립에서는 애드립을 많이 준이가 많이 도와줬어요. 제가 만든 애드립도 있는데 준이가 약간 그런 애드립 라인을 잘 하니까 준이 자른데 마지막에 3, 4단 고음이었나? 찬이가 이렇게 계속 올리는 게 있거든요. 나중에 찬이가 그걸 라이브에서 어떻게 할지 참 기대가 돼요. 그쵸? 스토리가 가이드 버전이 있는데 이게 원곡입니다.
매일 나를 바라보며 함께 나누 매일 나를 바라보며 함께 나누던 늘 어두웠던 나를 반짝이는 두 눈으로 바라봐준 너 지켜주고 싶어서 난 너를 위해 귀 기울이고 빛이 되어주었지. It's okay to go slowly. It may not have been easy. When your heart is starry, I can light your way and go with you. 나에게 한 번 더 말해줄래. 다시 한번 너의 꿈을 하늘에 펼쳐줄래. We can fly high into the sky. 푸른 하늘 자유롭게 거닐며 서로의 이름을 밤하늘 별들로 남길게. 그저 올려다봐도 너를 느낄 수 있도록. We can fly high. 매일 하루에도 한 번씩 멍하니 앉아 위를 올려보며 원망만 했어. 그때마다 너의 손이 나의 손 너도 있도록 이름을 밤하늘 별들로 남길게.
자, 브릿지에
그저 올려다봐도 너를 느낄 수 있도록.
진짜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아요. 되게 브릿지
너와 나의 모든 story.
간직했음에 시간이 흘러도 아름답게 웃을 수 있게 너와 함께 나눈 스토리 그것만으로 됐어. 잠시 쉬어갈 순간이 우리 기다리니까 행복했던 시간으로 간직할 수 있다면 그 어떤 운명도 무너지지. We can fly high into the sky. 푸른 하늘.
이렇게 가이드를 뽑았었었고, 그래서 저는 그 마지막에 bridge hook에서 너와 나의 모든 스토리 이걸 약간 진짜 다 같이 이제 옛날에는 한창 코로나가 터졌을 때니까 뭔가 그리워가지고 콘서트 하던 게 그리워가지고 뭔가 콘서트장에서 다 같이 이렇게 떼창으로 이렇게 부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에 이렇게 만들었던 파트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멤버들끼리 파트도 각자 안 주고 all로 해가지고 다 같이 떼창으로 부르는 걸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되게 애정이 가고 좋게 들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공연장에서 빨리 여러분들이랑 이 곡을 떼창으로 부르고 싶은 그런 희망이 생겼, 아, 그런 꿈이 생겼죠. 맞아, 너와 나의 스토리 하면서 꽃가루 빵 터져야지.